자, 이제 우리 장 개장을 한 시간 정도 앞두고 있습니다. 이데일리티비 굿머니가 경제 채널 중 가장 빠르게 오늘 장 전망을 해볼 텐데요. 자, 객장의 시선 시간입니다. 객장에 있는 다섯 명의 오늘 장 전망 지금 바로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자, 오늘 다섯 명 모두 상승 전망해 주셨군요. 하나금융투자 강남금융센터 이민경 피비, 기술적 반등으로 당분간 강보합 예상했고요. 교보증권 영업부 오기철 차장, 삼성전자 등 실적 호조 기대했습니다. 유진투자증권 챔피언스 라운지 설영용 차장, 컨택트 종목별 장세 지속 예상했고요. 유안타증권 메가센터 분당점 백인범 과장, 신재생에너지 관련주 지속 관심 코멘트했습니다. 유진투자증권 위워크 프론티어 지점 안상현 차장, 미국 부양책 합의 기대감 코멘트했습니다. 자, 목요일인, 목요일 오늘은 어, 유안타증권 메가센터 분당점 백인범 과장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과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상승 전망 해주셨는데요. 그 이유부터 설명해 주시죠.
네, 뭐 아무래도 전일 미국 시장 상승에 따른 상승 확률이 좀 높아진 점, 그리고 또 옵션 만기인 상황도 좀 부담은 되고 있긴 하지만 일단 외국인 선물 동향에 따른 어, 시장 상승 계속 이어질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전일 미국 증시 뭐 아무래도 상승과 더불어서 이 바이든 후보 및 민주당의 우세가 좀 점쳐지면서 어, 그 안에서 관련주 측면에서 보자면 신재생, 뭐 그린 관련주들의 강세 어, 미국 시장에서 나타났지만 우리 시장에서도 계속적으로 강세 흐름 이어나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일단 뭐 글로벌 트렌드, 뭐 이런 미 대선과는 또 별개로 또 녹색 시대로의 진입이 가속화되는 상황 속에서 일단 시장의 인식은 이제 바이든 후보가 우세할 때는 오히려 신재생 쪽이 더 빨라질 수 있다라는 가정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점에서 일단 미국 대선을 앞둔 여론조사에서 이 바이든 후보가 지지율 격차를 다시 한번 벌렸다라는 소식은 일단 관련주들의 상승 요인의 배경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점 계속 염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이 신재생 관련 산업 고성장 초기 단계로 인식하기 시작했다라는 점에서 일단 뭐 한화솔루션, 뭐 씨에스윈드, 코오롱글로벌, 유니테스트 등의 강세 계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점 가정하시면서 시장 대응에 참고해보시면 좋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오늘 우리 장 투자 전략 어떻게 세우면 좋을까요?
네, 일단 뭐 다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오늘 삼성전자 실적 발표 앞둔 점에서 실적 시즌 시작에 따른 어, 종목 장세라든가 각기 모멘텀에 따른 모멘텀 장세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여러 모멘텀 중에서 이 엠엘씨씨 관련 모멘텀에도 계속적으로 다시 한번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간단히는 이 엠엘씨씨 수출 평균 단가 과거와 비교했을 때 어, 최근 많이 빠져있는 상황 속에서 어, 과거 이천십칠 년도 같은 경우에는 그람당 삼 점 일 달러였던 단가가 최근 그람당 이 달러 수준으로 하락한 상황입니다. 이런 하방 경직성 다지면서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는 점, 그 상승 요인으로는 이 스마트폰 파이브지 모델 확대에 따른 엠엘씨씨가 어, 기존보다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추가적으로 채용 증가가 가능하다라는 점, 그리고 전장용 엠엘씨씨, 뭐 잘 아시다시피 자율주행이라든가 이 친환경 관련한 이 판매가 증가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이 전장용 엠엘씨씨 부분도 장기 성장 모멘텀으로서 계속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점 인지하시면 좋겠고요. 자, 그러한 점에서 뭐 우리 시장 내에서의 관련주, 삼성전기, 삼화콘덴서, 아모텍 등에 있어서 관심 지속해 보시면 좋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